극동방송 김고은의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네, 행복한 오후 즐거운 라디오 3부 듣고 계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누구인가 시즌2의 김고은 PD입니다. 다시 돌아온 우리는 누구인가 시즌2 어떻게 살 것인가? 사회적 거리두기가 연장된 일상을 보내고 계시는 여러분께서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 것인가 함께 고민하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그래서 질문 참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감사하고요. 우리는 누구인가 시즌2는 매일 저녁 6시 FM 106.9MHz 극동방송을 통해서 청취하실 수 있고요. 또 유튜브에서 행복PD 검색하시면 유튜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서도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저는 지금 극동방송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을 연결합니다. 목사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우리는 누구인가 시즌2를 쭉 진행하면서 1화부터 90화가 넘는 그 에피소드 가운데 본문이 로마서였습니다, 목사님.
네.
그래서 로마서를 가지고 목사님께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다가 우리 청취자분들이 궁금한 점 하나하나씩을 좀 만나보겠다고 했는데 오늘 다시 우리 청취자분들이 질문한 그 부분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네.
그 전에 일단 그 96화였습니다. 전염병이 돈다. 크리스천이 할 말을 맞춰보시오. 이 편을 보고 성복님이 현 상황을 만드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확신할 수 있는 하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이루신다는 거죠. 늘 선하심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그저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청취 소감 보내주셨고요. 이 시간 질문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우물정 1069번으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네.
샵 버튼 누르시고 숫자 1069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실 수 있고요. 단문은 50원, 장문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들어오셔서 행복PD 검색하신 뒤에 댓글에 달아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지난 우누구 시즌2 10화의 내용이 그리스도 안에 산다는 것은 이 주제로 목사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이디 JKH라는 분이 주신 질문이에요.
네.
목사님, 성령 체험 없이도 예수님 토양에 설 수 있나요? 그렇게 살고 싶으나 성령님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라는 질문이에요.
네.
이것 외에도 많은 분들이 성령 체험이 무엇인지 궁금해하셨고, 이 성령 체험을 해야 꼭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냐는 질문도 해주셨어요.
네. 네, 그 부분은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사실 인격적으로 만나면 성령님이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내주하게 되어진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그러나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해도 성령 충만을 받으라라고 에베소서 5장 18절에 말씀하는데, 그 에베소서 5장 18절의 말씀이 헬라어로 보면 현재형으로 되어져 있다는 거죠. 그 말씀은 성령 충만은 성령이 이제 우리를 다스리는 걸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데, 늘 성령을 갈망하고 또 인격적으로 주님을 더 추구하고 그렇게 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헬라어의 원래 이 진행형은 계속 어떤 지속적인 헬라어의 현재형은 진행형적 의미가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것은 계속적으로 덧입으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삶이 실제가 되려면 계속 끊임없이 성령님을 갈망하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하고 주의 은혜를 덧입을 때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 안의 삶, 또 승리하는 삶, 열매 맺는 삶, 이런 이제 삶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부활하시고 난 뒤에 40일 동안 머무시면서 마지막 가실 때 12제자에게 꼭 부탁한 것이, 몇 날이 못 돼서 성령이 임할 테니까 성령 받기 전에는 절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래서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을 이제 나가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성령이 임해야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고, 그래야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성령의 이런 깊은 충만함이 없이 그러면 권능이 없다는 거죠. 이 두나미스, 이 권능이 없이는 하나님의 이 복음을, 예수의 증인의 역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성령 충만함을 계속 계속 덧입는 것이 필요하죠. 우리가 제자를 통해서 봐도 3년 동안 얼마나 정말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제자 훈련을 받지 않아요.
그러나 그들이 오순절 성령을 뜨겁게 경험하지 못하고 나서는 그들이 뭐 다 주님을 부인해버리고 옛날 직업으로 돌아가고 얼마나 미미해요. 그러다가 오순절 성령을 충만하게 덧입고는 세상이 감당치 못할 자로서 예수님이 하신 일도 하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는 것처럼, 그래서 주님이 신신당부하기를 성령 받기 전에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라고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이 성령 충만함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사실 말할 수 있거든요. 미국에서 부흥하는 20개 교회의 그 특징 5가지를 리서치해 놓은 것을 최근에 본 적이 있는데, 미국에 부흥하는 교회, 이건 제가 그 글을 보면서 한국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구나. 그러니까 어떤 교회가 부흥하냐면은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강단이 살아있는 교회, 두 번째가 성령의 운동, 성령 운동이 열심히 일어나는, 즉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임하는 교회, 세 번째가 소그룹이 살아있는 교회, 네 번째가 청년들을 끌어들일 만한 문화가 있는 교회, 다섯 번째가 지역사회에 선한 일을 하는 그런 교회, 이렇게 해놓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성령 충만한 교회가 부흥이 되는 것처럼 이 성령 충만함은 굉장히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너무 학습에서 배우기만 열심히 배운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은 그 파워가 별로 없어요. 배운 것 위에 위로부터 강신, 마치 성령이 임한 주의 임재 가운데 이 배운 것과 성령의 임함이 잘 이렇게 합쳐질 때 다이나믹한 파워풀한 그런 성도가 되고 목회자가 되는 것처럼, 그래서 성령 충만함은 그 무엇보다도 필요한데, 그래서 성령 충만함은 에베소서 5장 18절에 명령으로 기록한 거죠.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거는 권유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 안 받고는 복음을 살아낼 힘이 없기 때문에 늘 성령 충만함을 더듬어야 되는데, 명령어 중에도 보편적 명령어라고, 즉 누구에게 명령한 거냐면 목사에게, 선교사에게가 아니라 누구에게나, 즉 자녀가 예언할 것이니까 자녀 세대도, 청년이 환상을 볼 거니까 청년 세대도, 나이 많은 아비가 꿈을 꾸리라니까 아비 세대, 이게 자녀 세대, 청년 세대, 아비 세대가 다 성령 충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근데 성령 충만 앞에 늘 들어가는 부사가 하나가 있는데 오직입니다. 오직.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고, 에베소서 5장 18절에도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 스가랴서 4장 6절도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된다고 할 때, 왜? 이 마지막 때 죄가 관영한 시대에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오직 성령 충만함만이 우리가 승리의 비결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그리스도 안에 살고 우리가 실제로 들은 말씀을 삶으로 실행해 내기 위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에 사로잡혀야 되니까 인격이신 성령님을 늘 사모하고 성령님을 이제 초청하고 환영하고 인정해드리고 그렇게 또 구하고 그럴 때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 속에 충만하게 되죠. 그럴 때 말씀이 살아내지고 그럴 때 이기는 자가 되고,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열매가 있고 이렇게 되니까 아무쪼록 지금 코로나 이 전국에 아주 침침하고 어두컴컴하고 또 침울해 있을 때 이것을 돌파해 나가는 힘이 바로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충만함이 땅의 어둠을 뚫고 나갈 원동력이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 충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더 기도의 자리에 더 성령 충만을 구해서 승리의 삶 좀 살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JKH님께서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 질문을 다시 읽어보니까 목사님의 답변을 듣고요. 질문을 다시 읽어보니까 답을 알고 계신 것 같았어요.
네.
예수님의 토양에 설 수 있나요?
네.
그렇게 살고 싶으나 성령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라고 하셨잖아요. 우리 목사님께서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도성으로 나간다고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들어주셨는데 성령 충만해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구나.
네네.
우리 힘으로는 못 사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성령의 도움을 절실히 바라는 그 마음에 성령 충만함이 임하시기를 저도 기도하면서요. 이 시간 방송 듣는 우리 모든 방송 가족분들의 마음에 성령이 충만히 임하시고 또 권능을 받으셔서 넉넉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이셨고요. 영상의 이욱주 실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